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산속에서만 자라는 식물입니다. 이 꽃은 크고 정말 예쁩니다. 흰색으로. 그리고 이 넝쿨 식물로서 다른 나무를 타고 자랍니다. 새순 넝쿨 모습입니다. 바로 으아리입니다. 근데 이 꽃이 으아리보다 배 이상 커서 큰 으아리입니다. 잎 모습이고 줄기 대 모습입니다. 이 큰 으아리, 으아리 종류가 여러 가지입니다. 근데 이 큰 으아리는 고추나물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선인초라고 부르기도 하고 이 뿌리는 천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이 큰 으아리는 이 꽃이요, 정말 산에서 보면 하얗게 정말 예쁩니다. 어린 잎은 채취해서 데쳐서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근데 약간의 독성이 있기 때문에 살짝 데쳐낸 후 말려 가지고 묵나물로 해서 먹는 게 좋고, 이 뿌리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가을 겨울철에 잘게 썰어 가지고 그늘에 말려서 6 내지 9g씩 달여서 복용합니다. 그리고 차로 해서 먹기도 하고 담금술 담아 먹기도 합니다. 이 큰 으아리나 으아리들은 맵고 쓴맛이고 약간의 독성이 있습니다. 이 줄기 뿌리에는 사포닌 성분과 쿠마린, 안토시아닌 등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약효가 뛰어납니다. 특히 중풍으로 인한 구안와사, 즉 안면신경마비, 이 입과 눈 주변에 근육이 마비돼 가지고 한쪽으로 삐뚤어지는 그런 현상을 구안와사라고 하죠. 이 구안와사에 특효 효염이 있고 사지마비나 근육마비, 또 요통, 고혈압, 간보호, 항균, 항염, 항종양, 진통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으아리 중에서 큰 으아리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